로얄엔필드 탄다고 무시당했던 썰, 라이더 카페 앞에서 그딴 걸 왜 타요? 안녕하세요, 바린입니다. 오늘은 인터셉터를 타고 부산에서 친구와 함께 놀고 있습니다.
이것도 팬딩이랑
자, 오늘은 제목 보시고 얼추 짐작이 되시겠지만 인터셉터를 타다가 얼마 전에 겪었던 썰을 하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훨씬 가볍고.
겪은 지 2주쯤 된 썰인데 저도 황당했던 경험이라서 이걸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말까 좀 고민을 하다가 시간이 많이 지난 지금은 특정될 일도 없겠다 싶어서 조심스럽게 한번 만들어 봅니다. 창원에 피트인이라는 라이더 카페가 있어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곳인데 제가 여기가 가보니까 꽤 좋길래 그냥 아무 목적 없이 인터셉터를 타고 방황하다가 여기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 내부 공간도 크고 귀여운 강아지도 있어서 혼자 가도 이 강아지 아마 이름이 해방이인 것 같은데 얘가 놀아줘서 재밌어요. 이 흰둥이랑 한참 동안 놀다가 커피랑 핫도그 시켜서 여기 핫도그 맛있습니다. 핫도그 맛있게 먹고 이제 몸을 푹 파묻고 잠깐 졸다가 이렇게 잘 쉬고 있는데 한 20분쯤 토요일에 여유를 즐기며 시간을 태우는 재미를 만끽하고 있으니까 한 5명 정도가 오토바이를 타고 주차장으로 들어오시더라고요. 남녀가 섞인 구성의 5명이었는데 다 트라이엄프를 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오, 트라이엄프 좋지, 본네빌 사고 싶어서 부산 트라이엄프에도 몇 번 가고 했었는데 반갑네 하고 생각하면서 그냥 제가 하던 거 마저 했습니다. 의자에 몸을 깊게 파묻고 그냥 반쯤 누운 상태로 편안하게 힐링을 마저 한 거죠. 저는 맥도날드나 라이더 카페에 가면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켜가지고 들고 사람 없는 구석이나 2층에 가서 커피 천천히 마시면서 노래 들으며 지나가는 차들 보고 시간 죽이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한참 놀다가 문득 보니까 점심시간이 좀 지나서 밥은 근처에 국밥집에서 든든하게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떠나려고 이제 주섬주섬 짐을 챙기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창밖을 보니까 5명이 제 인터셉터를 둘러싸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뭔가 좀 쎄하더라고요. 뭔가 이야기를 하면서 하는 행동 거지나 그 표정이 다른 오토바이에 대해 호기심을 갖고 토론하거나 이야기하는 그런 표정이 아니라 학교에서 누구 놀릴 때 짓는 그런 장난기가 가득한 표정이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지금 나가면 저 5명에게 주목받을 것 같고 부담스러워서 나가지 말까 하다가 이미 헬멧까지 다 쓴 상태여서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나갔습니다. 나가서 인터셉터에 다가가니까 저를 5명이 이제 쓱 보더니 비켜주시더라고요.
저는 뭐 아시겠지만은 소심 쫄보킹이라서 혹시나 나한테 말을 걸면 어쩌나 하고 걱정을 했는데 별말 없이 비켜주시길래 그나마 다행이다 라면서 짐을 싣고 폰을 꺼내서 거치대에 달고 있는데, 제 주변에서 계속 바라보면서 빙글빙글 웃고 계시던 그분들 중 한 분이 갑자기 저한테 다가와서 그러시더라고요.
아, 딴 별로 상관없어요. 예. 그래도 차 로얄엔필드가 기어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아니, 그런 걸 겁이 나서 어떻게 탑니까?
기능 그거죠.
그래서 저는 순간 뭘 잘못 들었나 싶어가지고 예?
원래 로얄엔필드 그거 이제 그 삼성 그 그런
하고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다시 한번 아니, 그런 거 겁이 나서 우째 타냐고예, 인도 거 그거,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초반에는 잘 안
굉장히 황당했죠. 제가 뭐 인터넷에서는 로얄엔필드 탄다고 했다가 인도제라는 둥, 갠지스 강물을 떠다가 만들었다는 둥, 카레 냄새가 진동한다는 둥, 뭐 어떤 분은 또 똥 닦는 손으로 만들었느냐 아니면 밥 먹는 손으로 만들었느냐 이런 상당히 인종차별적인 질문까지 던지시던데, 뭐 그래도 그건 최소한 인터넷상에서 나온 이야기들이잖아요.
나 오늘 날아간다.
그래서 그냥 뭐 웃고 넘어갈 수 있었어요.
내가 이거 뭐 비싼
으이구, 짓궂은 인간들 또 시작이네 <laughs> 하면서 그냥 웃고 넘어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르잖아요.
나더라.
남녀 섞인 5명의 사람들이 제 앞에 서서 어찌 보면 저를 둘러싸고 빙글빙글 웃다가 갑자기 그딴 거 겁이 나서 어떻게 타냐 이런 다소 모욕적인 말을 하니까 굉장히 좀 위협적이기도 하고, 또 인터넷에서 글로나 보던 이런 언사를 실제로 face to face로 얼굴을 접하고 들으니까 굉장히 모욕적이고 또 황당하기도 하더라고요.
창원에는 보통 한 나오고, 이거는 다 나오지만 다 나오지는 못하지.
그래서 제가 이거 답을 해서 뭘 하겠나, 상대를 하지 말아야겠다 싶어서 그냥 비시 웃고 말고 마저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설정하고 있으니까 이분이 자기를 무시했다고 생각을 했는지 또 뒤에서 아니, 최소한 미국, 영국 이런 거 타야지 인도 중국제를 타면 되겠습니까?
나도 타고 뭐 망했다 많이
본인 생명과도 직결되는 일이긴데 저런 거 타는 사람들 보면 참 용감해 용감해 막 이러면서 뒤에 있는 사람들이랑 웃더라고요. 참 제가 살다가 이런 일을 많이 당하는 편인데 아마 제가 너무 키도 작고 좀 만만하게 생겨서 그런가 봐요. 제가 남자치곤 좀 많이 작은 편인 163cm의 키이고 얼굴도 좀 좋게 말하면 순하게 생겼고 나쁘게 말하면 만만하게 생긴 편인데, 그래서 그런지 어디 술집이나 옛날 골목 오락실에 가면 마 돈 좀 있나 돈 좀 내놔 봐라 뭐 이런 것도 어릴 때 많이 당하고, 술집에서도 괜히 여자친구랑 온 남자애들이 괜히 여자친구 앞에서 가오다시를 잡고 싶은지 저보고 시비를 터는 경우가 많았어요.
로얄엔필드가
그래서 그런 일을 무수히 많이 겪으면서 야, 참 내가 생긴 게 만만하긴 만만한갑다 하고 한탄을 많이 했는데, 오늘 오랜만에 인터셉터 타고 주말에 혼자서 아무 방해도 없이 힐링 좀 하려고 피트인에 왔더니 또 이런 일을 당한 거죠.
이런 일을 제가 정말 많이 당해왔습니다. 만만도리 관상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일들 겪었던 걸 뭐 술자리나 이런 데서 썰을 친구에게 풀면 다 구라치는 줄 알던데, 왜냐면 썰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저도 이게 다 구라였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비 찍다 말고 이건 한마디라도 하고 넘어가야겠다 싶어서, 아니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저한테 시비 거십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이분이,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뭐 일부러 시비 걸고 그럴 건 없고 저런 오토바이 뭐 한다고 타는가 궁금했어요. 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그쪽은 뭐 탑니까? 하고 물으니까 이분이 촥 어깨를 펴고 당당해 하면서 저는 영국 트라이엄프 탄다 아닙니까? 이러면서 본인이 타고 온 오토바이를 촥 손으로 가리키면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야, 이 사람 이거 뭐 2천만 원 넘는 트라이엄프 본네빌이나 스피드 트윈 이런 거라도 끌고 왔나 보다 하고 뒤에 보니까 본네빌 T120 쌍발 머플러를 단 녀석이 뒤에 떡하니 있고 그 뒤에 스피드 400을 딱 가리키고 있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제가 타고 댕기고 있는 바이크가 지금 뭐죠? 인터셉터 650입니다. 이거 가격이 지금 얼마나 하죠? 인터셉터가 현재 최소 859만원에서 최고 904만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되면은 일부러 남겨놓고 언덕 배기에서 그 좌우에 그 기계들이 있는데 그런데 딱 달리면은 머리가 평형돼서 일부러 막 왔다 갔다
저보고 그분이 돈이 없어도 어쩌고저쩌고 그러셨는데 제가 타고 다니는 인터셉터가 스피드 400보다 더 비싸죠? 배기량은 어떤가요? 인터셉터는 650cc인데 스피드 400은 400cc급이죠. 하나는 쿼터, 하나는 미들.
그 조단 이제 좀 고도 위에 올라가면
인터셉터가 배기량도 더 크죠? 가격도 배기량도 심지어 머플러 개수까지도 인터셉터가 더 비싸고 더 많은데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수작인가 싶더라고요. 꽁트 찍고 있나 싶기도 하고, 695만원짜리 타시는 분이 그것보다 더 비싼 바이크를 타는 사람에게 아무리 돈이 없어도 그런 걸 타서 되겠냐 뭐 이런 말을 한 거죠. 참 스피드 400 보는 순간 맥이 탁 하고 풀리더라고요. 스피드 400을 까는 게 아닙니다. 스피드 400 정말 좋은 바이크예요. 제 말은 트라이엄프 스피드 400 695만원으로 신차를 살 수 있는 쿼터급 타는 사람이 오토바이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초면인 사람에게, 저에게 로얄엔필드를 제가 탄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무례한 언사를 면전에 대고 하는 이 상황이 너무 웃기고 황당하더라고요.
나 옛날에 요 타고 바닷가 사이에 발 안 나오는 기라 후씨 하면서 대충 할 뻔했어.
그리고 아까 이분이 제 인터셉트를 두고 인도 거를 왜 타냐면서 뭐라고 하셨잖아요.
이것도 조금 황당한 게 그분이 타고 온 트라이엄프의 스피드 400도 인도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트라이엄프가 그동안 가격이 타사 바이크에 비해서 너무 비싸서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인도의 바자즈라고 하는 회사에 생산, 제작을 맡겼어요. 그러니까 결국 인터셉터나 스피드 400이나 둘 다 같은 인도 생산인 거예요. 이거 황당하죠. 인도제를 타는 사람이 인도제 타는 사람 보고 인도제 탄다고 뭐라고 한 거예요. 그거 불안해서 어떻게 타냐고. 아니, 지 거도 인도제인데 그거 모르고 똥 묻은 놈이 뭐 겨 묻은 놈 나무란다고 얼탱이가 없죠? 그리고 인도제라고 해서 무작정 깔 수가 있나요? 요즘 할리 데이비슨도 인도에서 만들죠. 그리고 바자즈도 무시할 만한 회사가 아니죠. 여기는 스피드 400에 앞서서 KTM과 협력해가지고 KTM 390도 만든 회사예요. 그리고 로얄엔필드도 어떤가요? 그분은 아마 머릿속에서 인도제, 로얄엔필드 이런 것들 무슨 대장간 같은 곳에서 만드는 줄 아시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죠. 지금 나오고 있는 오른쪽 위의 영상이 로얄엔필드를 만드는 공장인데 꽤 대규모의 시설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어쩌면은 창원에 있던 바이크 회사들 공장보다 훨씬 규모가 크죠. 세상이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고 인도제랑 중국제는 미친 듯이 설비 투자하고 연구하고 해서 추격하고 이제 제치고 올라가고 있고 하는 마당인데 그런 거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님 타시는 스피드 400도 인도제예요 라고. 그러니까 그분이 에이, 뭔 소리예요, 이거 트라이엄프인데 하면서 막 영국제라고 자꾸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피드 400 인도에서 바자즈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거고 가격도 현지에서 400만 원도 안 합니다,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그분이 옆에 친구한테 뭐고 이거 진짜가 검색 한번 해봐라 이러시더니 검색해가지고 한참 보시고는 이제 뭐 할 말이 없는지 아니 뭐 공장이 어디 있는지가 중요합니까? 브랜드가 중요하지 뭐 살피가 있어 하면서 담배 주차장 바닥에 툭 던지고는 우르르 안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참 brand value가 중요하긴 중요하다. 아무것도 몰라도 연료탱크에 박힌 트라이엄프 마크 하나만으로 저럴 수가 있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피트인을 떠났는데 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웃기더라고요. 이게 어물전 망신 꼴뚜기가 다 시킨다고 하더니 저런 분들이 브랜드에 먹칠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런 영상을 만든 적이 있죠. brand value에 관해서.
제가 3년 가까이 로얄엔필드를 세 종류나 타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무엇일까? 부품 조달이 느린 거 아니죠. 잦은 고장, 생각보다 고장 그렇게 많이 안 났어요. 오토바이 AS, 무료 보증 수리도 잘 받았죠. 그럼 무엇이 제일 힘들었느냐? 그건 바로 brand value였습니다. 로얄엔필드가 brand value가 한국에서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주변에서 자꾸 그거 왜 타냐? 로얄엔필드 고장 많다던데 정기점검 한 번에 진짜 150만원 나옴? 인도제 왜 탐? 이런 소리를 너무 자주 들어야 했어요. 저는 인터셉터 이거 만족하거든요. 저는 2022년식 인터셉터를 타는 중인데 벌써 560일이나 타고 있는 중이에요. 미들급 650cc 2기통 공랭식 클래식 바이크 중에 제가 약 800만원 주고 당시에 신차를 뽑았는데 800만원에 미들급 공랭식 클래식 바이크 살 수 있는 게 지금 있나요? 없어요. 가성비랑 디자인 그리고 적당한 품질과 퀄리티를 생각하면 그 당시에 이거만한 게 없었고, 저는 이거 선택해서 신차로 내려서 정말 만족하면서 타는 중인데 주변에선 자꾸 저보고 그거 왜 타냐면서 괴롭히더라고요. 그게 제가 로얄엔필드를 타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다라는 거죠. 오토바이 자체야 고장도 생각보다 안 나고 고장 나면 그냥 기계잖아요. 오토바이 결국 기계니까 어차피 그까이 거 고치면 되는 거니까요. 거기다가 이제 앞에 피트인에서 만났던 저런 분들도 종종 실제로 마주치게 되니까 이게 참 힘들더라고요. 오히려 더 싼 야마하의 쿼터급이죠. 쿼터급 R3를 타고 다닐 때는 이런 일이 없는데 로얄엔필드 인터셉터를 타고 어디 나가면 이런 일을 종종 겪으니까 저도 많이 힘들고, 한국에서는 이래서 참 brand value가 중요하다. 혼다 마크, BMW 마크, 트라이엄프 마크, 할리 데이비슨 마크 이런 게 참 중요하다라는 걸 이번에도 새삼 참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피트인에 갔다가 겪었던 황당했던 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풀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작하기 전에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썰이기도 하고 이런 이야기를 유튜브에 해도 될까 싶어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앵나니 님이셨나요? 그분이 이번에 보니까 혼다 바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이 사실 혼다 타시는 분들이 숫자가 많으셔서 그런지 좀 광팬이라고 할까요? 혼다의 내구성은 세계 최강이고 혼다의 기술력은 세계 최강이고 혼다를 공격하는 것은 즉 나를 공격하는 것이다 라면서 혼다에 대해서 조금만 부정적인 내용을 유튜브에 올리면 득달같이 달려와서 쉴드 치고 신고하기 누르고 그러시는 분들, 저도 유튜브 하면서 많이 봐서 좀 공감이 되는 부분도 많이 있었는데, 그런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도 거침없이 주장하고 말씀하시는 거 보고 저도 저번에 겪었던 일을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네요.
영상 보시는 여러분은 당연히 안 그러시겠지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당연히 그러시지 않겠지만 앞으로도 가급적이면 옆에 다른 분들 오토바이를 보고 그게 설령 인도제, 중국제라고 해도 괜히 그분 옆에 서서 마치 들으라는 듯이 저걸 왜 타냐? 돈이 없나? 이런 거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없어 보이고 그러신다고 해서 그 사람이 혼다나 할리로 옮겨 탈 것도 아니고요. 오히려 반감만 생기고 매너도 없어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분 기변하시는데 단돈 5만 원이라도 보태드린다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5만 원도 안 보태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서로 타는 바이크 서로서로 존중해주고 어차피 바이크라는 게 무엇을 타든 본인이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인터셉터를 타는 지금도 행복하지만 예전에 슈퍼커브를 탈 때도 연비가 좋아서 연비가 60이죠. 기름을 많이 안 먹으니까 장거리도 부담 없이 다니면서 정말 행복했어요. 하루에 기름값 5,000원이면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그 기분 너무 행복했거든요. 즉 바이크를 타는 행복과 즐거움은 반드시 기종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점을 오늘은 짚고 넘어가고 싶다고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참 오토바이 타면서 면상에 대놓고 그딴 거 왜 타냐? 라는 말을 듣고 황당해서 2주 넘게 이걸 다뤄볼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만들어 보았는데 솔직히 좀 조심스럽습니다. 어떤 바이크를 타든 대한민국에서 몇 안 되는 레저 바이크라는 취미를 가진 같은 동호인이니까 서로 좀 챙겨주고 보듬어주고 아껴주었으면 좋겠다고 감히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50cc를 타도 미래는 1923cc 밀워키 8 엔진 탈 수도 있는 거고, 지금은 슈퍼커브를 타도 몇 년 뒤에는 하야부사나 파니갈레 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대한민국 5천만 명이 넘는 인구 중에 레저용으로 바이크 타는 사람이래봤자 진짜 한 줌밖에 안 되는데 거기서 또 배기량으로 갈라치고 브랜드로 갈라치고 이런 짓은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희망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